인스티즈 널 키우겠어님 실화. 고시생이 겪은 기괴한 일들 사 부. 들어가기에 앞서 가끔 이 일이 실화냐 허구냐 묻는 분들이 많으신데 엄밀히 말하면 허구입니다. 그런데 그 허구가 그냥 허구는 아니고요. 실제 있었던 일을 각색한 거긴 한데 각색이라 함은 보통 과장이죠. 이 이야기는 그 반대입니다. 실제로 있었던 일 가운데 상당히 많은 부분을 그냥 다 생략하고 또 그다지 안 무섭도록 각색한 거죠. 이 이야기에선 하루 만에 원인을 다 찾고 바로 무당에게 찾아가는데요. 실제로는 훨씬 끔찍한 일들을 더욱 많이 겪었고 그 회색으로 되어버리는 생생한 꿈 역시 하루만 꾸었던 것이 아니라 상당히 많이 꾸었습니다. 원인이 주순 안경이었던 것을 알아낸 건 역시 이런저런 온갖 일을 다 겪다가 한참 후에 알아낸 사실이고요. 정말 무서워도 너무 무섭고 미칠 것 같아서 그냥 죽어버릴까 하면서 자살까지 생각했던 때에 지푸라기라도 잡아보자 하는 심정으로 무당들을 찾아간 것입니다. 여기선 인천 만수동의 무당거리로 나오는데 사실 제가 실제로 갔던 곳은 강원도 원주의 봉산동입니다. 이야기에서 하루 만에 찾아가는 곳으로 나와서 조금은 더 가까운 거리로 각색한 것이고요. 한마디로 실제 있었던 일에서 훨씬 축소하고 다른 끔찍한 여러 에피소드를 다 빼버린 이야기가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시는 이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찾아간 곳도 그냥 한 방에 찾아간 건 아니야. 몇 가지 자잘한 일들이 있었는데 한 가지만 풀어볼게. 역에서 내려 택시 타고 할머니가 사시던 그 만수동 골목에 데려다 달라고 했어. 아저씨가 조금 우락부락 하시긴 했는데 매우 친절하시고 한참 아래인 나에게도 공손하게 존대어를 쓰시면서 잘해주셨지. 그런데 길을 가다가 가끔씩 택시기사 아저씨가 운전을 하시면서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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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시는 거야. 가끔 차가 급정거할 때도 있었고. 그러다 갑자기 목적지도 아닌 곳에서 차가 멈추었어. 아저씨의 태도가 돌변했지. 식은땀을 뻘뻘 흘리면서 나한테 거긴 왜 가냐고 추궁하셨어. 난 생각지도 못한 질문에 네 했다가 왠지 이 나이의 청년이 무당 보러 간다고 하기엔 좀 이상해서 할머니 보러 간다고 했지.
그랬더니 아까 그렇게 존대어까지 쓰시면서 공손하던 분이 반말을 막 내뱉고는 화를 내시면서 당장 나가라는 거야. 내가 얼타고 있는데 돈도 필요 없으니까 그냥 빨리 나가래. 처음엔 뭐야, 이 동네엔 택시 아저씨도 신기가 있나? 제대로 찾아온 거 맞는 듯? 돈도 안 내고 꽤 멀리까지 왔으니까 좋구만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아니었던 것 같아. 아무튼 여차저차해서 그 무당들 많은 거리에 들어섰어. 한자로 만 표시가 되어 있는 집들이 상당히 많았지. 뭐 삐까번쩍하게 천산신녀 어쩌고 막 이런 곳은 좀 안 끌렸고 일부러 조금 허름한 집 중에 동자 어쩌고를 찾아 들어갔어. 동자신이 씌었다면 어린애 연기는 좀 쉽지 않을 거 아니겠어? 진짜 신내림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나름 알아볼 재량으로 성대모사하기 어려울 법한 신을 모시는 곳으로 들어갔어. 사실 난 무당이니 점이니 이런 건 믿지 않아. 진짜 용하다, 미래를 잘 맞춘다 이런 소리들을 해도 뭐 그럴 거면 복권 번호나 맞춰달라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소리 하면서 다 비웃었거든. 그런데 왜 갔냐고? 그만큼 그냥 절박했다고 해두자. 아무튼 갔더니 영 분위기가 별로였어. 본래 무당 같은 걸 안 믿는 나에게 사기 또는 구라러스 비슷한 분위기가 풀풀 풍겼지. 살집 좋고 욕 잘하게 생긴 뭐 그런 심술궂게 생긴 할머니가 앉아있을 줄 알았는데 의외로 매우 가녀리고 빼빼 마른 사십 대 중반 정도의 아주머니가 앉아 계셨어. 그냥 보면 전혀 무당같이 생기시지 않았지. 내가 들어가자마자 나를 심각하게 쳐다보던 그 아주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씌었구만. <laughs> 그런 말은 나도 해. 솔직히 이십 대 후반 건장한 청년이 이런 점집까지 왔다면 당연히 뭔가 심각한 고민이 있어서 왔을 것이니 첫마디는 귀신에 씌었다 라고 하겠지. 그래도 그냥 웃겨서 뭐라 하는지 지켜봤어. 하는 일이 잘 안 되지? 아주머니, 그 말은 대한민국 이십 대 청년 모두한테 해도 예 소리 들을 말인데요. 아휴, 낭패감과 실망감이 겹쳐서 난 무슨 핑계대고 여기서 나갈까 궁리만 하게 됐어. 에휴, 잘못 골랐네. 그렇게 무슨 핑계를 대고 나갈까 눈알만 굴리면서 대답도 안 하고 있던 내게 그 아주머니가 물었어. 고민이 많은가 보구만. 걱정하들 말어. 저 요망한 것만 내면 다 일이 잘 될 거니까. 아, 예, 예, 그러시겠죠.
그런데 학생이단가? 내가 뭐 하는지도 모르는 분이네. 에이, 잘못 왔네, 잘못 왔어. 예, 그런데요. 그러자 급격히 표정이 굳는 아주머니. 나 돈 없는 거 눈치채셨나? 저도 님이 사입이라는 거 눈치챘거든요. 뭐 그래, 학생인데 여기까지 오느라 수고했구만. 학생이고 고생한 거 같고 하니께 내 이거 특별히 부적 칠만 원에 써줄게. 원래 십만 원짜리인데 학생이라 싸게 받는 거야. 아, 됐거든요. 아, 아니, 괜찮습니다. 이야기 들은 것만으로도 충분히 많은 도움이 됐어요. 감사합니다. 부족은 됐고요. 복채만 낼게요. 그러자 다시금 굳어버리는 아주머니 표정. 저기요 아주머니, 지금 진짜로 그런 표정 짓고 싶은 건 저거든요. 아이 대놓고 그냥 사기꾼이나 해라. 꽉. 어휴, 피 같은 내 돈. 이렇게 꽝이 한번 걸릴 때마다 출혈이 생기는구나. 사만 원이면 피씨방과 오락실과 만화방에서 하루 종일 실컷 세상만사 다 잊고 놀면서 먹을 것까지 초와 치킨, 고기 이런 것만 처먹처먹하고도 남을 돈인데 내 사만 원이 이렇게 허무하게. 하, 여기 점집 겁나 많던데 아, 여기서 대체 꽝이 아닌 집을 어떻게 가려내지? 짜증도 나고 이 낯선 분위기에 영 적응도 안 되고 해서 지갑을 꺼내다가 주머니 속에 넣어두었던 안경이 툭 떨어졌어. 아, 봐도 봐도 정 안 가는 저 안경. 그런데 그 안경이 떨어지자 시큰둥한 표정을 짓고 있던 그 아주머니 얼굴이 심각한 얼굴로 확 바뀐 거야. 저게 뭐야? 네? 분명 저게 뭐냐고 묻지 않았나? 안경인데? 설마 안경인 걸 모르는 건 아닐 테고. 뭐지? 뭔가 보이는 건가? 왠지 이 아주머니에게 급 신뢰감 같은 게 생겼어. 나는 다시금 확인해보기 위해 지갑에서 사만 원을 꺼내어 건네주며 다시 말을 걸었어. 여기 사만 원이요. 그런데 방금 뭐라고 하셨죠? 저거 뭐냐고 물으셨나요? 그러자 그 무당 아주머니는 <laughs> 이제 무당이라고 부를게. 이제 뭔가 좀 무당스러워 보였거든. 내 어깨를 확 잡아당기더니 쉿 하면서 조용히 하라는 표시로 입술에 손가락을 댔어. 오, 이제 뭔가 좀 그럴싸해 보이는데? 뭔가 무당 아주머니에게 급 신뢰감이 오는 느낌이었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확인차 무당 아주머니에게 대뜸 물어봤어. 어, 왜 그러세요? 저 안경에 뭐 특이한 점이라도 있나요?
그러자 그 무당 아주머니는 화들짝 놀라며 내 등을 치려다가 그마저도 안 되어 시늉만 하면서 사시나무 떨듯이 떠는 거야. 아마도 내가 조용히 하라는 그 말을 안 들어서 그런 듯 했어. 마치 바로 옆에 호랑이가 있고 둘이 풀숲에 숨어 있는데 어? 저게 뭐예요? 하면서 내가 소리를 낼 때 옆에서 어쩔 줄 몰라 하는 표정 같달까? 아니, 근데 진짜 뭐냐고요. 왜 그러는지 이유라도 알려주셔야 내가 조용히 하던지 말던지 하지. 그래서 내가 다시 물었어. 왜 그러세요? 설마 저기에 뭐 귀신이라도 씌인 건가요? 그러자 그 무당 아주머니가 제발 좀 조용히 해달라는 듯이 표정을 마구 찌푸리며 두 손을 마구 흔들면서 입모양만으로만 말했어. 그 과장된 몸짓과 입모양을 보니 소리는 내지 않아도 무슨 이야기하는지는 단번에 알아들을 수 있었어. 그 아주머니 입모양은 이렇게 말하고 있었거든. 아니야, 아니야, 그런 것이 아니야. 그런 게 아니라고? 그럼 대체 뭐지? 난 재차 물었어. 그럼 뭔데요? 내가 또다시 소리를 내자 아주머니는 뜨악 하는 표정을 짓더니 급기야 눈물을 주룩주룩 흘리면서 소리 없이 울기 시작했어. 모르긴 몰라도 그 얼굴 자체가 뭔가를 심하게 무서워하고 있던 것만은 알 수 있었어. 그 눈물로 범벅이 돼서 덜덜 떨고 있는 얼굴이 심하게 공포와 두려움에 물든 것이라 보는 내가 다 소름이 끼쳤어. 대체 뭘 이렇게 무서워하는 거지? 그제서야 난 뭔가 장난이 아니구나 하는 걸 깨달았지. 무당 아주머니는 그 상태로 탁상 위에 올려져 있던 그림을 푹 찢더니 엎드려서 그 찢은 뒷면에다 뭔가를 급히 쓰기 시작했어. 그 무당 아주머니가 급하게 쓴 뒤에 찢어진 종이를 보니 대충 이런 내용이었어. 제발 여기서 나가주세요. 그리고 절대로 다시는 여기에 찾아오지 말아주세요. 부탁입니다. 조자룡님을 찾아가세요. 도움이 될 겁니다. 주소는 어디 어디. 뭐 대강 이런 내용. 뭔가 찝찝해져서 돌아가려다가 복채 안 받아도 되냐고 물으니 그저 머리를 땅에 박고 엎드린 채로 두 손만 머리 위로 들어서 싹싹 빌면서 온몸을 덜덜 떨고 있는 거야.
아까까지만 해도 나한테 뭐라 뭐라 하던 사람이 나한테 벌벌 떨면서 저렇게 비는 걸 보니까 뭔가 기분이 이상하기도 하고 그랬어. 그냥 나오려다가 안경 두고 온 게 생각나서 다시 뒤를 돌아봤지. 그 아주머니는 안경엔 크게 관심도 없는 듯 그저 머리를 땅에 박고 아까 그 자세 그대로 엎드린 채 두 손을 모아 올리고는 덜덜 떨고 있을 뿐이었어. 안경 저거 안 가져와도 상관없나 싶어서 그냥 두고 나오려다가 생각해보니 전자레인지만 해도 그렇고 그냥 안경을 버리고 온다 해도 내 주변에 이상한 일들이 멈출 것 같진 않고 안경이 오히려 뭔가 일을 해결하는 데에 대한 단서? 뭐 그런 비슷한 게 될 것 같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그냥 들고 나왔어. 난 공부하고 있어도 모자랄 판에 돈이랑 시간을 버려가며 왜 이러고 있는지 이해도 안 됐고 스트레스도 받고 힘들고 지쳤어. 티비나 이런 곳에서 누군가 주소를 써주면 그리로 찾아가는 것을 많이 보긴 했는데 내가 직접 그걸 하려니까 이거 장난이 아니더라고. 말이 주소 가지고 찾아가는 거지 진짜 이게 일이었어. 너무 힘들고 지치고 피곤하고 스트레스도 받고 거기다 뭐? 이름이 조자룡? 이건 뭔가 좀 냄새가 풍겼어. 심각한 것인 양 갑자기 울면서 연기한 뒤에 뭔가 다른 더 영험해 보이는 사람한테 토스하고 이 사람이 헐! 이건 진짜로 심각하다. 이 돈! 돈을 가져와라! 굿 한 판을 벌여야겠다! 이러려는 전문 사기 조작극은 아닌가 생각해봤어. 사실 이렇게까지 생각할 정도로 주소 하나 들고 여기까지 찾아간다는 게 너무나 귀찮고 힘들고 싫었거든. 이름부터 조자룡? 조자룡이 뭐야? 관우는 너무 흔하니까 성산의 조자룡으로 바꾸었나? 동자승보다 더욱 파워 짱짱 센 조자룡 신 모시는 사람인가? 이 사람이 조자룡 신내림 받았으면 나는 여포 신내림 받았다고, 슈발. 그렇게 귀찮고 힘들고 속으로 온갖 욕을 다 퍼부었지만 이미 다시 가서 공부하기는 글러먹은 상황이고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고시텔로 돌아가기도 그렇고 정말 개노가다해서 지칠 대로 지친 몸을 이끌곤 그 종이에 적힌 주소로 가서 <laughs> 조자룡? 어, 혹시 아시는 분 계시냐 하고 물었어. 황당한 일인데 이미 그분은 돌아가신 지 십 년도 넘은 분이라고 했어. 그리고 무속인도 아니셨대. 잘은 모르겠지만 철학하셨던 분이라는 것 같아. <laughs> 나 참 어이가 없어서 뭔가 너무 어이도 없고 당황한 듯한 기분에 벙쪄 있는데 정 그러면 그분의 제자분을 알려드릴 테니 찾아가 보라는 거야. 아니, 철학하는 사람의 제자랑 지금 내일이랑 뭔 상관이 있다고 소개를 시켜주고 찾아가 봐?
진짜 갈수록 일이 제대로 진행되는 것 같지도 않고 뭔가 점점 산으로 가는 기분에 절망적인 기분이 들었어. 결국 일 해결은 해결대로 못하고 돈만 버리고 시간만 버리고 힘만 들고 지치기만 하고 스트레스는 스트레스대로 받고 공부는 못하고 아 부모님 죄송해요 등등 온갖 생각이 다 나면서 하, 여기까지 어차피 온 거 그래 슈밤 끝장을 보자 그런 마음으로 그 제자라는 분의 연락처를 받았어. 초장부터 전화하는 건 좀 실례일 것 같아서 문자로 꾹꾹 이러저러해서 연락드립니다 라는 이유를 나름 간략하게 적은 뒤에 여유가 되실 때 연락 바란다고 보냈지. 의외로 답장은 금방 왔고 지금 당장 만나긴 어려우니 일단 전화통화를 하자고 하셨어. 그래서 전화통화로 여차저차 가타부타 했는데 대강 내용을 간략하게 추려서 정리해보자면 다음과 같아. 내가 찾아갔던 그 사람은 아마도 반무당으로 추정돼. 이 사실 무당이라는 것이 일종의 의사 비슷한 직업이라고 보면 되거든. 실제 과학적으로 설명 불가능하지만 신이라는 것이 있고 그 신내림을 받은 존재가 바로 무당이야. 무당은 익히 알려진 대로 예언을 하고 성공하는 법을 알려주고 뭐 이런 존재가 아니야. 앞서 이야기한 대로 일종의 의사 비슷한 직업이라고 보면 돼. 다만 생물학적인 병이나 뭐 그런 걸 고쳐주는 게 아니라 귀신 등에 의해서 부정한 일, 나쁜 일 등이 일어나는 것을 고쳐주는 거지. 따라서 세간에 알려진 것처럼 성공하는 법을 알려준다던가 미래를 예지한다던가 하는 것은 무당도 불가능하지. 성공은 자기가 열심히 해야 성공하는 거고 미래는 누군가가 점지해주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바뀌는 거야. 헌데 이게 현대사회로 들어오면서 저런 귀신 등에 의해서 부정한 일들이 벌어지고 그런 것들을 고쳐줄 그런 일들이 기하급수적으로 줄어들게 되었지. 실제 무당을 찾아오는 사람이 이백 명꼴이라고 치면 정말로 뭔가 나쁜 령에 씌어서 무당에 의해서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일은 그 중에서도 단 한 명꼴이래. 그러니까 현대사회에서는 무당 일만 가지곤 도저히 먹고 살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뭐 이것저것 알아맞춘다, 성공하는 법을 알려준다, 미래를 예지해준다, 합격, 불합격 여부를 알려주고 미래의 남편이 어떤 사람일지를 봐주고 등등. 이런 거의 대다수가 허황된 이야기라는 거지. 그래도 뭐 어쩔 수 없기도 한 거야. 살아가려면 돈은 벌어야 되니까. 이 본디 무당이라는 것은 남을 도와주어야 하는 팔자를 타고난 존재래. 헌데 그것을 어기고 저런 수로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람들의 고민을 좀먹으며 돈을 챙기는 그런 무당들을 바로 반무당이라고 하는 거지.
익히 알려진 선무당의 경우는 아예 신내림조차 받은 적 없이 무당행세하는 게 선무당이고, 그 무당의 반응으로 미루어 볼 때 아마도 내게 일어난 경우는 두 가지 중 하나로 보인대. 첫 번째의 경우가 낙태아령. 다른 원한령이나 악령의 경우들과 달리 낙태아령의 경우에는 정말 신력이 아주 강하거나 노련한 무당이 아니면 해결이 불가능하대. 그 이유는 원한령이나 악령 등의 경우엔 불러서 달래고 혹은 혼을 내는 등 하면서 위로해서 돌려보내야 되는데 낙태아령 경우에는 골 때리는 게 이름이 없잖아. 거기다가 풀어야 될 한이라는 것도 실질적으로는 딱히 없지. 진짜 뭐 어떻게 손을 쓸 방법이 없는 거야. 령을 위로할 방법이라곤 그 아이의 부모가 함께 직접 천도제를 지내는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런데 이 천도제라는 것도 아까 이야기했듯 노련한 무당이 아니면 불가능하고, 이 천도제를 할 수 있는 무당은 현재로선 한국에선 몇 안 된대. 따라서 비용도 상당히 비싸지. 최소 오백 이상 들어가야 된다고 봐야 될 거야. 과거엔 그래도 몇몇 영험한 스님분들이 저렴한 값으로 거의 봉사하는 차원에서 해주고 다니기도 하고 그러셨는데 이제는 그런 분들을 찾아볼 수 없대. 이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정신이 멍해졌어. 오백. 이걸 대체 어디서 구한단 말이야. 가뜩이나 부모님께 등골 쪽쪽 하고 있는데 엄마 아빠 저 낙태아령 씌었대요. 천도제라는 걸 해야 되는데 최소 오백 이상 들어간다는데 돈 좀 주세요. 햇. 이럴 순 없잖아. 설령 오백이라는 돈을 구한다 해도 천도제를 지낼 저 아이의 부모는 대체 어디서 어떻게 알아낸단 말이야. 보통 낙태아령 같은 경우엔 거의 백이면 백 퍼센트 확률로 그 부모 근처의 사람들만 해코지하니까 알아내기 쉽다고 했어. 주변에 누가 중절수술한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좀 알아보라고도 했고. 아니 근데 난 이 안경을 주순 뒤로 이상한 일이 벌어진 것 같은데. 그리고 두 번째는 서양에선 그래도 좀 있을지 모르겠지만 동양에선 매우 희귀한 케이스인데 애초부터 인간이라고 부르기 힘들 정도의 무언가가 있대. 원한을 가진 것도 아니고 귀신처럼 령 같은 것도 아니기에 사연도 없이 오로지 인간에게 이유 없이 해악만을 끼친다는 거지. 이른바 악마라고 불리는 것인데 정확히는 악으로 뭉친 사념체 같은 거랬어. 설명하기가 좀 어려운데 이 경우는 사람 개인 한 명에게서 파생되는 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의 악의 사념이 뭉쳐서 나오는 기운 같은 것으로 특정 이유나 원한, 사연 같은 것이 없이 불특정 다수에게 묻지마 해악만을 끼친대.
다소 생소한 개념일지 모르겠는데 고대 중국 사상가들은 이걸 알고 있었다고 하더라고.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의 깨끗하고 정갈한 건강한 기운이 필요하다고 보았으며 수많은 사람들의 악사념체가 뭉친 것과는 반대로 정의 기운이 뭉친 것도 있댔어. 그 경우는 사람에게 이로운 쪽으로만 영향을 주는 선의 사념이 뭉쳐나오는 기운 같은 게 있는 건데 이게 과거 맹자 같은 사상가들이 말한 호연지기라는 것이래. 실제로 고대 중국의 사상가들은 몇몇은 저러한 기운의 존재를 눈치채고 애초부터 저 기운을 선 쪽으로 많이 기울게 하는 데에 힘썼으며 또 그것에 관한 원리 또한 역시 많이 서술했다고 해. 그와 파생되는 여러 가지 것으로 그 유명한 음양오행이나 태극 이론 등이 나오는데 아, 뭐 아무튼 대충 정리하자면 그러한 여러 기운들이 잘못돼서 악쪽으로 빠져버렸을 때 서양에서 말하는 이른바 악마 같은 것이 된다는 거야. 사실 악마라는 건 귀신처럼 특정한 하나의 개체가 아니라 아까도 말했듯이 불특정 다수를 상대로 이유 없이 묻지마 해악만을 끼치는 일종의 부정하고 잘못된 기운 같은 거라는 이야기. 아무튼 둘 중에 무엇이든 간에 그 반무당이 해결할 수 있는 범위는 아니었을 거라고 했어. 예시를 들어보면 원한령 같은 귀신이 씌인 사람의 경우엔 강도와 함께 들어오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어. 이 경우는 그 강도를 꾸짖거나 달래거나 하면서 잘 풀어내서 그 붙은 사람에게서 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일의 해결이 가능한 반면 저 둘 중 한 가지에 해당하는 경우는 내가 강도와 함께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마치 안전핀이 풀린 수류탄을 갖고 들어오는 것과 비슷한 느낌을 받았을 거라는 거지. 수류탄에 뭔 설득이 통하고 꾸짖음이 통하겠어. 그냥 잘못되면 나뿐만 아니라 그 무당도 함께 작살이 나는 거잖아. 따라서 그 무당으로선 그저 벌벌 떨면서 제발 나가달라고 하는 수밖에 없었을 거라는 거지. 그 이야기들을 많이 나누었는데 무속인은 아니지만 뭔가 그럴듯했어. 이 사실 철학이라는 게 삶과는 전혀 관련 없는 뜬구름 잡는 소리들만 하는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이론들만 주고받는 그런 실생활에 하등 도움 안 되는 학문이라 생각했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보니까 정말 도인 같기도 하고 능력자 같기도 하고 그랬어. 역시 사람은 내공이 깊고 봐야 된다고. 아무튼 오늘 당장은 만나기 어렵고 금요일에 시간을 비워놓을 테니 그때 만나서 이야기하자고 하셨어. 나로선 정말 한 줄기 희망의 빛과도 같은 것이라 그저 고맙다는 말을 연신 내뱉은 후에 그때 만나기로 하고 약속을 잡았지.
그런데 그렇게 약속을 잡고 전화를 끊으니 갑자기 또 불안감이 엄습하는 거야. 그분께서 말한 낙태아령이건 악마건 간에 이건 둘 다 보통의 상식을 초월하는 일반적으로 통하는 귀신이나 악령 같은 것은 될 것도 아닌 심각한 문제임이 분명하잖아. 나 혼자서 지금 이 상태로 이틀간을 더 버텨야 된다는 건데 나 그동안 아무 일 없이 버틸 수 있을까? 생각해보면 진짜 하나같이 악질이었어. 보통 들어본 풍문으로는 귀신은 환각이나 환청으로 사람들을 놀래키거나 스트레스를 주었던 것으로 기억되거든. 그런데 이건 아주 악질 중에서도 악질. 환각이나 환청 정도가 아니라 아예 중요한 걸 보지도 느끼지도 못하게 해버린 거잖아. 곰곰이 생각해보면 첫날 그 전봇대부터가 시작이었어. 분명히 내가 아무리 정신줄을 놓았기로서니 앞에 있는 전봇대를 못 볼 리가 없잖아. 다음 날엔 승용차도 아니고 그 큼직한 버스를 못 봤다? 그 기사 할아버지께서 제대로 멈추지 않았으면 난 아마 가로가 되었을 거야. 잘 생각해보면 그 택시기사 아저씨도 그래. 어? 어? 응? 뭐 이런 말을 자주 한 것도 그렇고 가끔 급정거가 있던 것으로 보아선 이 나뿐만이 아니라 내 주변 대상까지 뭔가 보여야 하는 것이 안 보이게 하는 걸 수도 있는 거잖아. 그래서 뭔가 그 기사 아저씨는 생명의 위험을 느끼고 돈도 안 받고 날 내쫓은 게 아닐까? 생각해보니까 진짜 오싹했어. 이건 그냥 귀신의 장난이나 빙의 수준이 아닌 거잖아. 걸리면 뭐 그냥 무섭고 말고 할 것도 없이 바로 이승 하직하는 거잖아. 생각해보니까 너무 오싹해졌어. 나 혼자 이틀간 무사히 버텨낼 수 있을까?